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믿음이 바르지 않은데 교회 생활은 왕성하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런 이들을 보며 교인들은 믿음이 크고 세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기독교 신앙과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아주 핵심적인 요소이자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이라는 단어만큼 사실 추상적이고 모호하게 생각하는 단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믿음에 대해서 크기를 강조합니다. 믿음이 크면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믿음이 작으면 응답을 받지 못해. 믿음이 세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믿음이 약하면 응답이 어려워 라고 하는 생각, 여러분 우리 해본 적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세게 믿고 크게 믿으려고 노력합니다. 기도하고 잘 믿어지지 않을 때에도 억지로 힘을 주어가며 믿습니다 강조하며 기도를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크기와 세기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카슨이라는 신학자는 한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모든 첫째 아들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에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이집트를 심판하시다가 양의 피가 발려진 문설주를 보시고 그 집을 넘어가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두 명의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A라는 사람은 피를 바를 때 속으로 의심을 하면서 바릅니다. 과연 피를 바른다고 무슨 일이 일어날까? 지금 두려운 나의 마음이 피를 바른다고 뭐가 나아질까? 마음에 의심을 하면서 문설주에 피를 발랐습니다. 그런데 반면 B라는 사람은 확신을 하면서 피를 바릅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인데 당연히 해야지. 뭔가 특별한 구원이 있을 거야 생각을 하며 믿음을 가지고 피를 발랐습니다. A는 의심을 하면서 발랐고 B는 확신을 가지고 바릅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하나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내려와 첫째 아들들을 심판할 때 의심을 하면서 발랐던 A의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믿음이 약했고 의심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랐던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집도 하나님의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확신을 가지고 피를 발랐던 B라는 사람은 당연히 구원을 받았겠지만 의심하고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양의 피를 바른 A라는 사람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에 대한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은 세기와 크기, 나의 확신의 문제가 아니라 믿는 대상에 달려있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우리의 신앙이 크고 세고 확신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믿는 대상이 다르면 그 믿음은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겨자씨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의 믿음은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십자가에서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나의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살다 보니 목사인 저로서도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약해질 뿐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말씀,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확신이 흔들릴 때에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미쁘시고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생을 주셨으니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세기가 아니라 하나님 그 이름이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사에 늘 흔들리는 연약한 우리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만 바라보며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